전골에 이게 들어간다고 선지가?
아, 와, 와, 맛있는데 이거? 자, 이제 뭐 마지막으로 가볼 곳이 황소곱창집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황소곱창이라고 <laughs> 동네마다 하나씩 있잖아요. 그 황소곱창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뭐 프랜차이즈인지는. 근데 곱창은 뭐 솔직히 곱 상태만 좋으면은 뭐 웬만하면은 냄새 안 나고.
냄새 안 나고.
저희가 이제 저녁 시간쯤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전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갈 곳은 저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짜그리집 있죠. 거기 바로 옆집이라고 하니까요. 찾으시기는 쉬우실 겁니다. 이 모든 게 이 싱싱마트를 <laughs> 중점으로 예, 싱싱마트 사거리에서 이제 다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사거리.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가서 오늘 촬영을 끝내고 다음에 또 가서 네 군데 더 소개시켜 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실 조원시장 쪽에서 요청이 들어와 가지고 협찬을 통해서 예, 뭐 찍고 있는 겁니다. 제가 뭐 정확한 맛전달을 정확하게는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저의 주관적인, 제 채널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관적인 견해로 말씀을 드리니까요. 한번 보시고, 지금까지 그래도 먹어본 것 중에 막 나쁜 건 없었어요.
구독,
자, 이제 마지막 집에 다 왔네요. 여기가 짜그리집이고요. 보이시는 여기가 자, 저기 바로 저기가 황소곱창, 저희가 가볼 황소곱창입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그 여기는 메인이 딱 그냥 곱창 그 모든 구이인 것 같아요. 예. 가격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편이네요. 다른 집에 대비해서. 확실히 이쪽이 시장이니까 이 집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좀 저렴해요. 뭐 그렇다고 맛이 저렴하면 안 되니까.
대헷,
자, 뭐 밑반찬이 보면은 파김치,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쪽파로 담근 김치가 아니고 대파로 담근 김치, 파김치가 있고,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곱창구이 집에서는 이런 대파로 김치를 많이 하더라고요. 어, 냄새 좋다. 저거 뭐지?
선지해장.
선지해장국 줘요? 어, 냄새 좋네. 그리고 그 간천엽 대신에 지금은 요 감자전을 하고 계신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직접 하신 것 같은데? 그냥 감자전 맛이에요.
감자전.
<laughs>
대헷,
일단은 요 향이 상당히 깔끔한 그런, 이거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향까지는.
전골에 이게 들어간다고 선지가?
아, 와, 와, 맛있는데 이거? 이걸 팔아야겠네.
이거 점심 메뉴.
와, 엄청 칼칼해. 해장하기는 좋겠는데?
아, 어제 술 먹을 거라.
<laughs> 지금 먹으면 돼요.
아까부터.
<laughs> 지금 먹으면 돼.
구독,
이건 추가하면 이천 원 받는 거예요?
네.
와, 받아도 돼.
원래 점심 때 선지잡고 했는데 힘들어서 메뉴 빼버렸어요.
응. 이거 맛있네.
몇 개.
어, 이거 맛있는데? 나는 이렇게 빨갛지 않은데 이렇게 칼칼한 걸 좋아해. 어, 어.
나도 그래.
와, 씨. 엄청 칼칼해. <laughs>
대헷,
곱창, 막창, 아 대창인가?
대창.
대창,
염통.
염통, 이게 뭐지? 막창?
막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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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위.
요게
이 양, 양.
양. 첫 번째 위.
양. 어. 대헷. 내가 암만 생각해도 국밥충인가 봐요.
음, 맞아요.
난 이거만 <laughs> 이걸 장사하지 왜 지금.
음. 표정이, 표정이 틀리잖아.
와, 와, 목에 바로 쳐. 칼칼한 게. 구독. 아, 염통.
부드러워 지금 잡으면.
음. 딴 데는 쌈장 비슷한 그런 소스를 주는데 아, 되게 특이하다. 데리야끼. 처음 먹어보는 그런 조합? 음. 곱창은 약간 바싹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은 게 맛있더라고. 곱창은 뭐 남녀노소 다 좋아하니까. 근데 원래 요새 유행이라고 하기보다는 원래 곱창구이 끝에다가 마늘로 막아가지고 안에 곱을 안 빠져나가게 하거든요, 요새 트렌드가. 근데 여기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곱이 다 살아있어요. 이건 그냥 평범해요. 뭐 어디 가도 먹을 수 있는 구이니까 사실 이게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게 메인인데. 대헷. 근데 제 구독자층이 보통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이 영상 나가고 나면은 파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저한테 주세요, 레시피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고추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전체적으로 잘하시네. 큰일 났네. 이걸 설명해야 되는데 이거만 설명해. 솔직히 이거는 설명할 게 없어. 뭐 딴 데랑 다 똑같으니까. 이거야 뭐 원래 장사 잘 되니까 내가 볼 때 이걸 살려야 돼. 수원에 또 국밥 맛집이 별로 없거든. 이게 회전도 빠르고 대한민국 사람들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좋아하니까 이 정도면 진짜 뭐 유치회관 뺨 때린다니까? 뺨 때려 유치회관. 아 물론 이제 다른 종류긴 한데 나는 요게 더 생각나는데?
나도 이게 낫다.
유치회관보다 이게 더 생각나는데? 이건 백종원 대표가 와서 먹어도 맛있는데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laughs> 어, 하트로.
요즘에 또 그것도
원래 이렇게 하트로 해주세요?
이쁜 아가씨들.
<laughs>
<laughs> 젊은 사람들 오면 해주고 나이 드신 분들 오면은 반응이 없지.
여기 아가씨들이 많이 오나 봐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어, 주로 몇 시쯤 와요?
거의 여덟 시, 일곱 시 그렇죠.
어, 오케이.
뭐 술 먹는 시간.
저도 한번 올게요. <laughs> 저도 한번 올게요. 합석 좀 해주세요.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요거는 하트로 <laughs> 해주셨는데 젊으신 분들이 오셔야 해준대요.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laughs> 시청자가 <laughs> 좀 이쁘신 분들, 젊으신 분들이 좋아하시니까 뭐 제 시청자가 이제 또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기대하지 마시고.
우린 절대 못 먹어. 얼굴에 자신 있으시면
<laughs> 대헷. 자, 이제 요게 약간 요렇게 또 눌, 눌러야지 맛있잖아요. 치즈랑 해갖고 <laughs> 눌러 한번 누를게요.
눌러야지. 눌러야지.
네, 눌러가지고. <laughs>
취했다.
대헷. 맛있는데? 어, 맛있네.
먹는 건 빠른데.
아,
구독.
잘 먹었네. 아,
행복하셨나 봐요.
아, 좋았습니다. 아, 자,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음식이 다 맛있어요. 반찬이. 먹으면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구이가 잊혀질 정도로 <laughs> 구이가 메인이었는데 구이는 뭐 거의 생각이 안 나요.
그냥 그냥 평타.
예, 구이는 사실 어디 가도 먹을 수 있는 맛이고 사실 뭐 엄청 맛있다 뭐 이런 건 없었는데 진짜 맛없다는 건 아니고, 근데 나머지가 뭐 다 와 맛있다 이런 이 정도예요.
그 정도의 맛.
그러니까 뭐 부추김치도 괜찮았고 뭐 파김치, 대파김치 괜찮았고 갓김치까지 같이 나오는 데는 많지가 않은데, 그리고 뭐 구이도 가성비가 나쁘지 않았어요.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어가지고 뭐 물론 이제 백삼십 그램 정도밖에 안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평균 백삼십 그램에 이만 원 좀 넘는 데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좀 저렴한 편이죠, 시장이다 보니까.
시장이니까.
음. 근데 저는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그거 국밥으로 팔면은 어떨까.
난리 나.
예.
난리 나.
지금은 추가로 이천 원밖에 안 받으시는데 좀 이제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오셔가지고 지금 이천 원일 때 빨리 가서 드세요. <laughs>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거만 드실 수는 없으니까 구이를 드셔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구이에서 매력은 크게 못 찾아보실 거라고 얘기를 드리고, 어, 다른 밑반찬하고 그 해장국에 뭐 저도 그렇고, 응, 형님도, 음.
두 가지 동치미, 선짓국 두 가지.
<laughs> 형님도 국, 국밥충이잖아요.
먹는 내내 아 요거 좀만 더 달라고 할까?
예.
계속 그 생각밖에 안 했어요.
어, 어. 국밥충이니까 나는 계속 그 선짓국만 더 먹고 싶은 거야. 근데 아, 계속 달라고 하기가 뭐하니까 차라리 뭐 뭐 만 원 드릴 테니까 대접에다 달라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차라리 어.
<laughs> 그래갖고 아무튼 되게 맛있게 먹었고, 저희 극단 직원님께서도 먹는 내내 계속 칭찬하셨고, 뭐 볶음밥도 굉장히 맛있었어요.
네, 맛있어요.
예. 근데 조원시장이 전체적으로 시장이라 그런지 음식들이 다 괜찮았어요.
기본 실력들이 내공인들이 장난 아니에요.
예. 음, 다 맛있었고, 어김없이 뭐 개인 취향 점수 좀 말씀드려야겠는데, 구이는 사실 제가 구이 맛집들을 많이 가봤잖아요. 그래서 거기 견주어 봤을 때는 좀 떨어지는 편이긴 하고요. 어, 그렇다고 맛없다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밑반찬이나 이런 게 내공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약간 맑은 국물인데 칼칼한 그 선지해장국이 메인이고, 그래서 그런 걸 다 고려해 봤을 때 가성비까지 포함해서 저는 구십 점 정도, 어, 구이로 구십 점이 아니고 <laughs> 구이로 구십 점이 아니고 그 해장국이 구십 점 정도 드릴 수 있는 그런 맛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도 한 구십 점 이상, 구십일 점?
구십일 점 정도.
구십일 점
어. 저 선지 해장국이 육천 원이다.
갑니다, 저는.
아, 육천 원이어서가.
저는 팔천 원, 만 원이어도 갑니다.
아, 진짜로? <laughs> 그 정도야?
저 정도 맛이 수원에 없는 것 같아요.
수원에 없어요. 예, 저 정도 맛은 일단은 저희가 살고 있는 수원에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뭐 얘기했지만 유치회관 뺨 때릴 정도로 음, 괜찮은 그런 집이니까요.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오셔가지고 어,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 이거는 드라이브 스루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드라이브 스루로.
현지 두 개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 머그잔, 아니, 커피잔에다가 딱 마시면 와, 목이 때린다 하면서. <laughs>
직장인들.
어, 아침에 해장하면서 딱 어, good morning 하면서. <laughs>